그리고 이 캐틀벨의 역사에 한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파벨 차졸린. 그는 하드스타일 캐틀벨을 통해 서구 피트니스의 혁명을 일으킵니다. 하드스타일은 구소련의 스페츠나츠의 훈련 정신을 계승하여 지구력이 아닌 폭발적인 파워와 최대 장력을 추구합니다. 하드스타일의 훈련 목표는 즉각적인 파워, 근력 강화, 그리고 강력한 신체 활동을 위한 일반적인 체력 준비 향상에 초점을 맞춥니다. 주요 훈련으로는 폭발적인 힙 힌지를 사용하는 스윙, 전신 안정성을 극대화하는 Turkish get-up, 그리고 저반복, 고강도의 프레스가 주를 이룹니다. 하드스타일에서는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주철 캐틀벨을 사용합니다. 기르보이 스포츠의 캐틀벨과 달리 무게가 증가함에 따라 벨의 직경과 손잡이 두께가 다양하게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드스타일 훈련자들은 그 변화 자체를 훈련 자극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두 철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르보이 스포츠는 누가 캐틀벨 자체를 잘 다루는지 측정하는 지구력 중심의 스포츠라면, 하드스타일 캐틀벨은 내 신체의 전반적인 파워를 강화하는 도구로 활용하는 훈련인 것입니다.